안녕하세요, 김국장입니다. 음, 아까 찍은 걸 다시 찍어야 돼서요. <laughs> 어, 오늘은 형사사건 수사받는 방법하고 그 대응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면서 민사소송에 관련된 이야기도 조금 해드리려고 합니다. 음, 일단 피해자 입장에 관련된 이야기하고 가해자 입장에 관련된 이야기를 둘 다 해드릴 건데, 먼저 가해자에 관련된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밑에 보면은 이제 가해자 입장에서 나와 있지 않습니까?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형사사건의 가해자가 됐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를 때렸다거나 누군가와 시비가 붙어서 뭐 가해자로 몰렸다거나 뭐 비슷한 경우겠지만 그런 일들이 벌어졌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아마도 경찰에서 며칠 사이에 연락이 올 겁니다. 연락이 와서 여러분에게 전화가 가겠죠. 뭐 어떻게 해서든지 전화가 갔을 겁니다. 그럼 전화가 왔는데 경찰이 이렇게 물어보겠죠. 어, 가상의 인물 김철수라고 합시다. 김철수 선생님, 어, 여기 마포경찰서인데요. 어, 선생님이 지난 어, 이천십팔 년 십이월 말일날 뭐 공덕동 네거리에서 박모 씨하고 싸우셨지요. 그리고 그분을 때리셨지요. 라고 물어봅니다. 그럼 여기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들이. 아, 네. 그런 일이 있긴 했는데요. 세-, 사실 제가 그 사람을 때린 게 아니고 그러면서 어쩌고저쩌고 변명을 하게 됩니다. 그 전화에 대고 변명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변명하시지 마시고 그냥 그런 사실에 대해서 전화가 오면 일단 이렇게 얘기하십시오. 아, 그래요? 어, 그런 일이 있었다고요? 전 잘 모르겠는데요. 음, 아무튼 어, 제가 출석해야 되는 거면 출석할 날짜와 그 내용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고요. 그리고 그 날짜가 제가 출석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한번 날짜를 고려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능한 날짜에 대해서 다시 연락을 드릴게요. 요렇게 말씀하셔야 됩니다. 아니면 날짜를 최대한 뒤로 미루십시오. 출석하는 날짜를. 대략 한 열흘에서 이 주 사이로. 그리고 그 사이에 여러분은 어떤 일을 하셔야 되느냐. 음, 내가 도대체 무슨 혐의를 받고 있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경찰이 전화했을 때는, 그럴 때는 그 정보를 알아내야 됩니다. 그걸 위해서 저는 여러분에게 이걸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어, 우리나라는 참 좋은, 좋은 서비스들이 많아요. 정보공개 포탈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정보공개 포탈 보이시죠? 여기 들어가서 이제 보통 이제 회원가입을 하시고, 회원가입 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음, 뭐 공인인증서로 가입하셔도 됩니다. 딴 거 쓰지 마시고요. 회원가입이 끝나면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청구 신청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청구 신청 일로 가십시오. 일로 가서 아까 전화가 왔던 그 경찰서의 명칭을 적는 겁니다. 여기다가 경찰서니까 중앙행정기관일 거고요. 아니면 여기 기관명에다 바로 쳐서 마포라고 치시고 마포경찰서라고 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걸 갖다가 추가하셔서 확인을 누르시면 기관 찾기가 나오죠. 아, 기관 찾기 이미 입력했네요. 여기에다가 정보 공개 청구에 대해서 적는 겁니다. 내가 무슨 혐의로 그렇게 했느냐. <clears throat> 마포경찰서에다가 나, 나는 누구고 뭐 내가 김철수라 그러면 김철수입니다. 제가 연락을 받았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제목을 적으십시오. 적절하게 적절하게 적으시고 청구 내용에 대해서는 주민등록번호, 여권번호 등 개인식별번호를 갖다가 적은 다음에 무슨 일인지에 대해서 적고 내가 무슨 혐의로 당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달라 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뭐 그 관련한 내용들에 대해서 보내시면 됩니다. 여기 뭐 수수료도 나오는데요. 수수료 보면은 뭐 해당 사항 없으면 해당 사항에서 만약에 수수료가 나오면 뭐 몇백 원 나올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적으시면, 적어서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마 이메일로 다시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걸 받아보시고 난 다음에 받아보시고 난 다음에 경찰에 출석을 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받아보신 다음에는 정확히 무슨 혐의인지 알고 있게 됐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혐의를 가지고 여러분이 법률 지식이 있는 지인을 찾으십시오. 아니면 변호사를 찾으시거나 그렇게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최소, 최대한 여러분의 권리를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찰에 가서 이야기를 할 때 경찰서에 가게 되면 일단은 들어가서 만약에 이제 경찰을 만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경찰하고 일단 뭐 프리하게 얘기를 합니다. 맨 처음에는. 그러다가 이제 조사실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조사실에 들어가서 조사를 받으실 때는 다 기록이 되기 때문에 그때 말 잘 하셔야 됩니다. 잘못하시면 덤태기를 쓰실 수 있어요. 형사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그러니까 그럴 거를 대비해서 변호사와 함께 가라는 얘기입니다.
변호인하고 함께 갈 수 없으면 변호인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직장의 사장이라든지 아니면 가족의 일부라든지 가족분들이 변호사 역할을 해주면서 같이 조사를 받으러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분들은 특별한, 특별한 경우에. 자, 여러분, 이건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번에 한번 더 말씀드리죠. 경찰서 들어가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 그럼 여러분이 지금 이렇게 해서 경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경찰 조사를 받아서 들어가게 되면은 여러분은 조사가 끝났을 경우에 그 조사한 결과에 따라서 기소가 될 수도 있고 불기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불기소가 되면 여러분은 그 사건에 대해서 이미 끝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기소가 되면 검찰로, 검찰에서 이제 검찰에서 기소를 하는 거죠. 사실 경찰은 검찰에다가 기소 의견으로 송치하는 겁니다. 자, 기소 의견으로 검찰이 송치를 하는 거고, 여러분의 혐의가 없으면 혐의 없음 불기소 처분이 나옵니다. 이제 이 얘기는 이제 피해자 입장에서 다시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도, 뒤돌아서서 보면, 자, 피해자 입장에서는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 어, 오늘은 그럼 이건 사례를 가지고 얘기해 드릴게요. 어, 제가 아는 지인이 인터넷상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었냐면, 제가 아는 지인이 이재명 지사님 관련한 집회에 참석을 했습니다. 집회에 참석해서 이재명 지사님에 대한 강력한 욕설과 그 다음에 반대 의견을 피력하는 사람이 앞에 있었는데, 그 사람이 뛰쳐나가면서 이야기하는 걸 손으로 막았습니다. 그리고 입을 갖다가 손으로 막은 그런 결과물이 있었거든요. 그에 관련해서 폭행죄로 고소를 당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건 별건으로 하고요. 이건 이제 폭행죄에서는 이 건에 대해서는 가해자가 되겠지만, 이건 별건으로 하고, 이분에 대한 초상권 침해와 그다음 명예훼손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유튜브에서요. 이분에 관련된 영상을 어떤 분이 찍었어요. 어떤 분이 찍고 나서 그 영상을 갖다가 올리면서 뭐 백주 대낮에 테러를 했다는 식으로 해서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 영상을 올리면서 어, 제 지인분의 얼굴을 갖다가 그대로 노출을 시켰어요. 자, 이럴 경우에 어떤 일이 생기느냐. 이럴 경우에는 음, 일단은 어, 초상권 침해가 되겠죠. 자, 초상권 침해는 민사입니다. 형사가 아닙니다. 민사만 가능합니다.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 가능하겠죠. 초상권 침해에 대해서. 그 다음에 형사적으로는 명예훼손이 가능합니다. 정보통신망법 이용 촉진 및 어, 이용 촉진 및 뭐죠? 뭐, 법이 너무 길어요. 하여간 저희는 줄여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정보통신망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일반적으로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아유, 너무 길, 너무 기네요. 여기에 명예훼손이 가능합니다. 자, 다시 보겠습니다. 지금 이 피해를 당하신 분, 그러니까 초상권 침해를 받으신 이분의 입장에서는 경찰에 신고할 수 있는 건 초상권 침해를 신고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뭘? 명예훼손을. 명예훼손이 형사입니다. 민사로서 명예훼손에 대한 피해배상 청구 소송이 가능합니다. 초상권에 관련 민사적으로 피해배상 청구 소송이 가능합니다. 자, 이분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 일을 해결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영상을 찍은 분, 그리고 찍어서 동영상에 올린 분, 동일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분을 갖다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분을 신고를 해야 되겠죠, 경찰에. 그래서 경찰에다가 진정서를 작성합니다. 진정서. 경찰에 가면 진정서 양식하고 고소장 양식이 있는데 여러분 진정서를 먼저 쓰시면 돼요. 왜 진정서를 먼저 쓰라고 얘기를 하느냐? 진정서를 먼저 쓰게 되면 이 진정서에는 별다른 내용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진정서를 썼다. 진정서 양식은 이제 경찰서 가면 다 있거든요. 거기 가서 이 피해 사실에 대해서 적으시면 됩니다. 적으시면. 어, 이분 같은 경우에 이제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어, 빵빵빵이라는 사람의 이름으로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다. 그 사람의 명의 계좌를 가지고 있다. 어? 그러니까 유튜브 방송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잡아내기 힘들거든요. 정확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제가 앞서 만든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듯이 유튜브 뭐 계정을 가지고 찾아서 그 사람을 고소하겠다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근데 이분은 아주 쉽게도 방송을 하면서 자신의 이제 그 비제이 명칭을 갖다가 집어넣고 거기다가 후원을 받고 계셨어요. 계좌번호를 입력해 놓으셨죠. 그 다음에 이메일도 올려놓으셨고요. 그 다음에 후원받기 위한 전화번호도 올려놨습니다. 이건 경찰이 수사하면 얼마든지 알아낼 수 있는 정보입니다. 그래서 이걸 진정서에다 적는 겁니다. 그리고 진정 내용은 해서 피해받은 사실, 모자이크 없이 본인의 초상권을 침해하고 그로 인해서 본인, 본인에 대한 명예훼손을 하였다. 불특정 다수가 보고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얘기를 적고 해당 법률에 대해서 알고 계시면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모르시면 이제 경찰하고 상담하면 경찰이 알려줍니다. 이거는 어떤 어떤 법에 저촉이 될 것 같네요. 그러면서 알려줍니다. 이거를 제, 먼저 제출하는 겁니다. 이걸 먼저 제출하시면 어떻게 되냐. 진정서를 가지고 경찰이 진정사건의 수사에 들어가겠죠. 수사에 들어가고 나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고소장에 들어갈 그 특정인에 대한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그 고소장을 작성할 수 있게 되고요. 그 고소장을 작성함으로 해서 여러분은 이제 정식으로 재판에 넘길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자, 기소의견으로 경, 검찰이, 그러니까 경찰이 검찰의 기소의견으로 송치를 하게 되는데, 검찰은 이에 대해서 판단을 하게 되겠죠. 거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뭐 이 정도는 경찰이 한 대로 그대로 합니다. 특별한 경우에 검찰이 다시 수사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거기서 혐의 없음이 나왔어요. 혐의 없음. 만약에 이 혐의가 없다라고 인정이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사건 여기서 끝나는 거죠. 근데 여러분이 피해자고 피해자 입장에서 이 사건 여기서 끝낼 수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해당 지방검찰청의 상급기관인 고등검찰청에다가 검찰 항고를 하게 됩니다. 검찰 항고를 하게 되는데 사실 이거 저는 의미 없다고 생각합니다. 받아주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요. 자, 검찰 항고까지 했어요. 근데 검찰 항고를 거쳐야 법원이 재정신청을 받아줍니다. 여기 표시해 놓은 대로 재정신청. 이 재정신청을 받아주기 때문에 검찰 항고는 전치주의라고 해서 앞에 꼭 필요한 겁니다. 꼭 필요한 거. 꼭 필요한 행위이기 때문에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법원이 재정신청을 받아들이면 어떻게 되느냐? 검찰로 하여금 기소를 하라고 명령을 내리는 겁니다. 그럼 검찰은 기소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공판이 시작되는 거죠. 자, 이걸 이제 검찰이 갖고 있는 고유한 특징 중에 하나인 형사소송법상에 이게 이제 기소독점주의인데 그 기소, 기소독점주의의 유일한, 아주 아주 유일한 예외 조항이 바로 이 법원의 재정신청입니다. 재정신청을 통해서 법원이 강제적으로 공소제기를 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공소제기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재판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여기까지는 뭡니까? 이 재판은 형사재판입니다. 형사재판. 만약에 아까 말씀드린 그분이 이제 형사재판을 통해서 이 정의 실현을 하셨다면 이분이 얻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죠. 이분은 그냥 자기한테 잘못한 사람 처벌받게 한 것밖에 없습니다. 벌금이 나, 그러면 이제 상대 가해자, 그러니까 영상을 찍어서 올린 사람한테는 뭐가 부과가 되겠습니까? 벌금이 부과가 되겠죠. 근데 그 벌금을 우리 피해자가 받는 게 아닙니다. 그냥 정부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피해자는 생기는 것도 없죠. 피해자 같은 경우에는 뭘 해야 되겠습니까? 피해자는 이에 대해서 뭘 할 수 있느냐? 민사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민사소송. 자, 민사소송은 어떻게 제기하느냐? 자, 민사소송에 여러분이 지금 생각했을 때 이분은 피해를 입으셨죠. 그리고 가해자는 불법행위를 했고요. 그러면 민사소송법 칠백오십 조에 의해 의거해서 불법행위에 대해서는 손해배상 책임이 있습니다. 이 건을 가지고 해서 손해배상 책임의 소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손해배상 책임의 소를 제기를 하게 되면 이걸로 민사소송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피해 금액 전부를 갖다가 달라고 하는 그런 소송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 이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면서 조금 더 제가 들었던 바를 갖다가 정리를 해서 이분을 도와드린 내용들은 이런 겁니다. 이제 소장을 써야 되지 않습니까? 피해 조사도 끝났고, 그 다음에 형사사건도 끝났고, 형사사건에서 우리가 뭘 알게 됐죠? 가해자의 정보를 알게 됐죠. 그럼 이제 재판을 하는 게 되니까 원고와 피고가 되겠죠.
그러면 피고의 정보를 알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소장을 작성하게 됩니다. 이런 식의 소장이 작성이 됩니다. 소장. 소장 양식은 다 똑같아요. 그리고 여러분한테 팁을 알려드리면 소장을 쓰실 때, 음, 이, 이 글자 크기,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이런 폰트 같은 거, 이런 거 팁을 알려드릴게요. 글자의 폰트는 무조건 십이 폰트입니다. 십이 폰트. 십이. 십이 폰트고 글자는 휴먼 명조체로 쓰십시오. 그냥 불문율입니다. 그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오는 내용들 대, 내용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제 원고해서 원고 정보는 본인의 정보니까 본인의 정보는 쓰시면 되는 거고, 피고의 정보는 우리가 진정사건을 통해서 진정 접수를, 진정서 접수를 통해서 알게 된 그 정보를 적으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건 피해 배상입니다. 그래서 제목을 갖다가 손해배상 청구의소라고 해서 손해배상 청구를 하는 겁니다. 어떤 손해에 대한 배상인지에 대해서는 여기 청구 취지에서 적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청구 취지에 보면 금 얼마에다가 이자, 그 다음에 갚는 날까지의 연 몇 퍼센트 해서 거의 똑같이 씁니다. 대부분. 민사소송은 다, 대부분 다 돈 돌려달라는 얘기니까 이런 얘기를 똑같이 씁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돈을 돌려주거나 아니 돈을 그러니까 배상금을 지불하지 않으면 그에 대해서 가집행할 수 있게 해달라고까지 요청을 하는 겁니다. 거기에 또 한 가지, 소송비용은 피고의 부담으로 한다. 피고. 저희는 지금 소를 제기하는 사람이니까 원고겠죠. 그리고 여기 이 사람은 피고겠죠. 그러면 피고의 부담으로 한다라고 하는데 사실 피고의 부담으로 합니다. 거의 대부분 이렇게. 그러면서 이제 소송비용도 재판이 지는 쪽이 되는 겁니다. 근데 또 하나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 소송비용에는 변호사 비용이 들어가죠. 그럼 변호사 비용을 어디까지 인정을 해줄까요? 최소 경비로 해서 한 사백만 원 가까이 인정해 줄 겁니다. 이제. 왜 그러냐면 여러분이 만약에 여러분의 변호사를 김앤장이나 뭐 태평양이나 이런 유수의 로펌에서부터 가지고 와서 사용을 했다. 그러니까 변호사를 가져왔다 그러면 좀 그러네요. 변호사가 수임을 맡았다. 그 사람이 이 사건을 수임해서 변호인이 돼서 여러분을 위해서 활동을 했다. 근데 이 사람한테 주는 차지가 얼마입니까? 변호사 피는 상당히 비쌉니다. 이런, 이런 분들은. 근데 예를 들어서 타임 차지로 받는 음, 김앤장 같은 경우에 사건을 의뢰했다. 뭐 맞지도 않겠지만 의뢰했다. 그래서 맡았다. 소송에서 이겼다. 그럼 상대방이 줘야 할 돈이 내가 이 변호사에 대해 지불한 모든 돈을 지불을 해주느냐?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아닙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죠. 그러니까 적당히, 적당히 인정받는 겁니다. 적당히. 이건 전부 다 인정받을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아셨습니까?
그 다음에 청구 원인, 청구 원인으로 가서 손해 발생, 예? 손해배상 책임의 발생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그 다음에 손해배상의 범위는 어떻게 되는지 해서 뭐 사건에 대한 간략적인 얘기를 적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손해배상 책임의 범위 해가지고 치료비가 있고, 일실수입, 일실수입 있죠. 일실수입, 잃을 실자입니다. 잃어버린 수입. 이분이 회사원이었고 병원에 다니고 뭐 이렇게 소송 때문에 왔다 갔다 하고 해서 잃어버린 시간들, 그에 대한 수입에 대해서 계산하는 겁니다. 호프만 수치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뭐 찾아보십시오, 인터넷에서. 그 다음에 위자료, 정신적 피해 배상에 대한 위자료까지 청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들에 대해서 뭐 이자, 이자를 이야기하면서 얼마까지다 이렇게 저, 다 적어 놓는 겁니다. 그리고 입증 방법에서 여러분이 이제 갑 제일 호 증, 갑 제이 호 증, 갑 제삼 호 증 하면서 이 사건 때문에 만들어지는 서류들이 있습니다. 고소장은 당연히 지금 쓴 거니까 고소장은 있죠. 그 다음에 접수를 해서 접수증명원이라고 법원에서 끊어줍니다. 그리고 아픈 상황이 된 거지 않습니까? 이에 의한 정신적 피해 배상을 요구하기 위해서는 진단서가 첨부가 됩니다. 이분 뭐 여러 군데서 전화도 받고 뭐 욕설도 듣고 갑자기 이상한 문자도 날라오고 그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에 대해서 이제 마음이 좀 약하신가 봐요. 정신과 진료를 받게 됐으니까 그 진단서, 그 다음에 치료비 영수증 이런 것들을 갖다가 첨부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동영상을 찍었던 분이 올린 그 동영상의 캡처본, 이게 제일 큰 증거죠. 초상권 침해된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이 두 가지 명예훼손과 초상권 침해에 관련돼서 비용 청구를 하는 겁니다. 아, 배상 청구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적는 겁니다. 그럼 이제 재판이 기일이 잡히겠죠. 물론 이제 기일 잡히기 전에 준비서면으로 해서 이제 서로의 이야기를 물어보겠죠. 이쪽에서 이렇게 고소장을 접수하면 상대 측에서 준비서면에다가 뭐 이러이러해서 이게 아니다, 뭐 자신은 뭐, 어? 명예훼손할 의도도 없었고 명예훼손이 아니며 뭐 이렇게 해서 준비서면을 보내올 겁니다. 준비서면을 보내오면 그걸 읽고 나서 가만히 이제 있으면 어, 재판 기일이 잡힐 거고요. 그때부터 재판을, 재판이 시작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대강의 이야기는 이렇게 됐네요. 오늘은. 오늘 그럼 오늘 말씀드린 걸 정리를 해보면 쉽게, 경찰한테 전화가 왔을 때 무조건 예의하고 받으시면 안 되고, 출석 요청이 왔을 땐 최대한 기일을 뒤로 미루며 여러분이 무슨 혐의로 고소를 당했는지에 대해서 알려면 정보공개 포털에 가서 여러분의 기소사실, 여러분의 고, 아, 여러분이 고발, 고소나 고발당한 사실에 대해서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준비를 하셔서 출석을, 하, 출석을 하시면 된다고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피해자 입장에서는 진정서를 통해서 고소장에 들어갈 상대방의 정보를 알아낼 수 있다. 진정을 먼저 하시라. 그리고 고소장을 나중에 쓰시라. 그리고 고소를 하고 나서 여러분이 모든 상황이 이제 형사사건이 마무리가 되면 민사사건으로 해서 민사소송을 제기하시라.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저의 방송이 좋으시면 앞으로도 계속 듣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국장이었습니다.